J T M.
일월 십구일 차트 매매 기준점을 미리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자 제이티엠입니다. 순수하게 차트를 기준으로만 기준점을 함께 찾아볼게요. 단기 흐름에 따라서 기준점은 달라지기 때문에 기준점은 내일 일월 십구일에 한정되고요. 시장과 섹터의 흐름, 종목의 재료나 공시는 배제하고 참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로보스타입니다. 로봇 섹터 상승으로 상승이 있었었고요. 조정을 조금 받았어요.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오픈 에이아이 확대 소식으로 관련주로 엮이면서 상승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개선되고 있고 주가는 낮은 상태는 아닙니다. 적절한 주가 수준에서 접근이 필요해 보이네요. 오늘 종가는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으로 끝났어요. 종목의 지지 라인은 이만 사천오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이만 사천오백 원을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검토가 필요해 보이고요. 단기 저항은 이만 칠천 원이 될 것 같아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저항선에서 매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낮추면서 종목의 성장성으로 보고 접근하는 매수가는 이만 천삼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이만 구천칠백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테마의 상승이나 종목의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을 때 갈 수 있습니다. 이만 구천칠백 원을 넘어서 추가로 상승하기보다는 터치하고 조정받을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이만 구천칠백 원에서는 종목의 매매를 신중히 검토해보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종목은 미스터블루입니다. 컨텐츠 플랫폼 기업이고요. 웹툰 산업 성장 기대감으로 상승했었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정체 상태이고 주가는 고평가 상태예요. 성장성을 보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해 보이네요. 오늘은 삼천오백팔십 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삼천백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삼천백 원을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이나 손절에 대한 판단을 추천드리고요. 단기 저항은 삼천팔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저항에서 더 가지고 갈지 매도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로 접근할 수 있는 단기 매수가는 이천팔백 원이 되고요. 종목을 보유하지는 않았지만 단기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실 때는 주가가 올랐을 때 매수하지 말고 가격 조정을 기다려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사천육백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판단됩니다. 종목의 모멘텀이 있을 때 목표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주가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웨이버스입니다. 정부의 메타버스 규제 개혁 추진 뉴스로 상승을 했었고, 조정 후에 지난밤 미국의 로블록스 급등으로 오늘 추가 상승이 있었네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지만 주가는 고평가 상태고요. 단기로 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 종가는 천구백팔십 원이었어요. 종목의 지지 라인은 천칠백오십 원으로 보여지고요. 해당 주가를 이탈했을 때는 종목에 대한 정리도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 저항은 이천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한번 터치를 했고요. 이천백 원에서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빠른 매매를 위해서는 매도에 대한 생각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종목을 보유하지는 않았지만 단기로 접근하고 싶은 단기 매수가는 천오백오십 원이 되고요. 이천오백 원은 강력한 저항이에요. 테마의 연속적인 상승이나 종목의 재료가 있을 때 볼 수 있는 주가가 될 것 같아요. 이천오백 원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맥스트입니다. 애플 엠알 헤드셋 출시 기대감으로 메타버스 섹터 움직임으로 상승이 있었고요. 오늘은 미국 로블록스 급등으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종목은 적자가 지속되고 있어요. 순수하게 테마의 움직임으로만 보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종가는 만 오천오십 원이었습니다. 종목의 지지 라인은 만 사천오백 원이 될 것 같고요. 이탈했을 때는 종목을 매도할지 조정을 견딜지 판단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단기 저항은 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저항에서는 매도세가 강해질 수 있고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네요. 만 팔천오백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서 강한 수급이나 종목의 모멘텀이 있을 때 도달할 수 있는 주가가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비덴트입니다. 빗썸 전 의장 일 심 무죄로 상승을 했었고요. 오늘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 전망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감소하고 있고 주가는 고평가 상태고요. 암호화폐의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단기로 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 종가는 사천육백오 원이었어요. 지지 라인은 사천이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사천이백 원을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단기 저항은 사천구백 원이 될 것 같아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사천구백 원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요. 리스크를 낮추면서 접근할 수 있는 단기 매수가는 삼천팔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오천칠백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서 해당 주가를 터치했을 때는 매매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조이시티입니다. 모바일 게임과 온라인 게임을 주 매출로 하고요. 중국 외자판호 허가로 섹터의 상승에 편승해서 급등이 있었었어요. 오늘은 추가로 중국 판호 발급 소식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감소 추세이고요. 고평가인 상태, 그리고 부채 비율이 높은 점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종가는 오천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종목의 지지 라인은 사천칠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검토가 필요해 보이네요. 단기 저항은 오천육백 원입니다. 오천육백 원에서는 단기 매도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빠른 매매를 추구할 때는 매매에 대한 생각 한번 해주시고요. 육천오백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해당 주가 수준까지 갔을 때는 매도에 대한 판단도 필요해 보입니다. 일곱 번째 종목은 KTcs입니다. 케이티 자회사로 케이티의 대형 인공지능 서비스 상용화 계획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 주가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높지 않은 주가 수준에서는 접근도 좋아 보이네요. 오늘은 이천육백삼십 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지라인은 이천오백 원으로 이탈할 때는 종목에 대한 판단 필요해 보이고요. 이천팔백 원이 단기 저항이 될 것 같아요. 매도세가 강한 부분이기 때문에 빠른 매매를 위해서는 매도에 대한 생각도 좋을 것 같고요. 리스크를 낮추면서 성장성으로 접근하는 매수가는 이천삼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추가적인 모멘텀이나 수급이 붙게 되면 삼천이백 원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 종목은 브리지텍입니다. 인공지능 관련주로 상승이 있었고요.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오픈에이아이 확대 소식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요. 주가는 낮은 상태는 아닙니다. 실제 매출이 가시화되는 시점까지는 조심히 접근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네요. 오늘 종가는 오천삼백 원으로 끝났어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오천 원으로 보여집니다. 오천 원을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검토 필요해 보이고요. 단기 저항은 오천칠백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오천칠백 원 라인에서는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리스크를 낮추면서 접근하는 매수가는 사천칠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오천구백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서 테마의 상승이나 종목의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을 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천구백 원을 넘어서 추가로 상승하기보다는 터치하고 조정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종목의 매매를 신중히 검토해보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일월 십구일을 준비하는 기준점을 잡아보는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많은 수익 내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